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아침 저녁으로 시원하고 서늘한 바람이 부는 것 보니까 아주 가을은 가을인 것 같습니다. 아, 낮에는 굉장히 햇살이 따사롭고 벼가 무럭무럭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포도가 많이 나는 그런 고장입니다. 검정포도, 어, 캠벨은 거의 수확이 끝나고 청포도, 샤인 머스켓 수확철입니다. 어, 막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빨리빨리 당도가 오르지 않아서 농민들 속을 태웠는데 이제 요즘에는 햇살이 따사로워서 당도가 막 올라가니까 어, 수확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마트 가서 좀 비싸더라도 여러분들 농민의 땀과 어, 흘린 노고에 생각하면 어, 그다지 비싸지 않다 생각하시고 건강에도 좋다니까 많이 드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면서 장구와 심벌도 치면서 즐거운 하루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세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 자세가 되지 않아서 굉장히 또 문의도 많이 주시고 또 힘들어 하시는데 자세가 이렇게 허리를 곧세우면 절대 예쁜 자세가 나올 수 없습니다. 자, 허리를 숙여주시고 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다리는 이 장구의 폭만큼 벌려주시고, 자, 그리고 어깨가 정면을 보고 있다가 이 어깨가 살짝 사십오 도 정도 틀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사십오 도, 또 반대쪽 사십오 도. 자, 그러면서 다리를 의도적으로 흔들지 마시고 또 힙도 의도적으로 흔들지 마시고 그냥 어깨가 가면 무게중심을 좌측으로 우측으로 실어주시면 자연스럽게 그냥 어깨를 따라올 수 있게 다리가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아마 예쁜 자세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어, 또 오늘은 그 일 번 타법에 대해서 그 요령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법은 우리가, 어, 장구를 칠 때도 여러 가지 타법이 있습니다. 궁을 치더라도 그냥 밑으로 내려치는 궁이 있고 또 위쪽으로 약간 당기면서 솟구치는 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앞쪽으로 미는 궁도 있고 뒤쪽으로 당겨주는 궁도 있고, 자, 따도 마찬가지, 그죠? 따 있죠? 내려치는 따가 있고 들어주는 따가 있고, 그죠? 다 다르죠? 그리고 다다를 칠 때는 다다 당겨주고 또 뒤쪽으로 약간 위치가 바뀌죠. 다다 당겨주고. 자, 우리가 꽹과리를 칠 때 생각하시면 알 것 같습니다. 꽹과리를 칠 때 한 면을 치나요? 한 면을 계속 치지 않죠. 위에서 내려치고 앞에서 당겨치고 밀어치고, 그죠? 올려치고. 어, 이렇게 치지 막 한 면을 계속 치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장구도 한 면을 계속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치는 게 아니라 밀어칠 때도 있고 당겨칠 때도 있고 쳐서 밑으로 쳐줄 때 있고 당겨줄 때 있고. 자, 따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도, 따도 음, 밑으로 내려쳐줄 때 있고 또 밑에서 위로 당기면서 쳐줄 때 있고, 그죠? 다 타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 요령을 생각하시면서 치시면 됩니다. 자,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자, 어깨를 돌리면 쿵 따다. 자, 우리가 어깨가 바로 있다가 옆으로 돌면 어때요? 팔이 하나는 굽혀지고 하나는 펴지겠죠. 또 반대로 하나는 굽혀지고 하나는 펴지고, 그죠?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태권도처럼 팔을 굽혔다 폈다 해주시라고. 그래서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따를 위로 솟구치게 당겨주는 겁니다. 그래서 쿵따다 쿵따다 쿵따 쿵따. 이걸 의도적으로 여기 밑에서 당겨주셔야 됩니다. 들어서 치고 당기면 박이 늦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힘 빼고 계시다가 당겨주시죠. 자, 우리가 따다를 칠 때는 약타기 때문에 팔을 들지 않죠. 발목하고 손가락만 힘을 줘서 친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이기 때문에 처음과 끝이 강박이죠. 자, 그래서 끝, 처음과 끝이 강이기 때문에 처음과 끝은 겨드랑이를 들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치고 나서 첫 박이 강이니까 들고 있어야 되겠죠. 얘를 칠 때. 그래야 칠 수 있죠. 자, 세 번째, 세 번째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할 때 당겨주는 따를 치셔야 됩니다. 딱. 그러고 나서 쿵 따 할 때 내려와요. 여기서 다 내려놓고 치면 여러분들 어때요? 의도적으로 올라갔다 의도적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박도 늦고 박이 정확하지 않죠. 치기도 힘들고 어깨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번째 따를 당겨주면 굉장히 타법도 예쁘고 말발굽 소리가 나면서 치기도 어깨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힘들지 않고 좌우세하고 같이 치면 아주 멋있는 그런 장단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어깨 좌우세를 하면서 일 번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처음이, 처음에는 좌우세니까 어깨를 틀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강타니까 겨드랑이를 틀어서 궁을 쳐야 되겠죠.
자, 세 번째 따 올리죠. 그리고 마지막에 따를 쳐주면서 반대쪽 어깨를 올리죠. 그래서 강과 강을 해주고 세 번째 따를 띄워주는 거, 그거 연습 한번 해보시면 아마 처음엔 잘 안 돼도 자꾸 하시다 보면 그게 아마 이제 내가 몸에 익히고 손에 익는다면 아마 더 멋있는 장단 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자, 나훈아 노래죠? 사모. 남승민 군이 미스터 트롯에서 불러서 아마 점수를 많이 얻고 인기몰이를 많이 한 그런 노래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죠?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섬바람 모습 그대로 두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낙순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말씀말이 아신다면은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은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엉기어 구름에 실려 살짝여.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산바람 꽃삭 그대로 선이 길 말고 길을 따라 살짝여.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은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에 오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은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